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2022년 11월 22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갑목을목일주이시고 이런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11월 22일 화요일 운세입니다. 뭔가 혁신이 보이고 앞으로가 또 좋은 일이 생길 것 같고 또 즐거운 일들, 그다음에 좀 더 탐험하고 더 알아가야 하는 그런 호기심 가득하고 혁신이 가득한 그런 날 되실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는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냥 서로 가족 같은 그런 느낌도 받을 수 있고 전반적으로 좋은 상황을 느끼실 수 있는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2022년 11월 22일 화요일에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 운세입니다. 어쨌든 운명으로 엮여서 사랑을 할 수 있는 그런 형태? 사람과의 관계가 돈독해지고 좋아지고 애정까지 느낄 수 있는 그런 훈훈한 날인 것 같고, 그러면서 내가 고민했던 것들도 많이 사라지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인간관계적인 부분에서 좋음을 느낄 수 있는 거고, 또 내가 싫어하지 않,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이런 감정일 수도 있고요. 뗄래야 뗄 수 없으면 내가 이걸 받아들이고 아예 좋아해버리고 사랑해버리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어쨌든 긍정적인 거고, 나름 이렇게 고민을 하는 것보단 고민을 하지, 고민하는 방향으로 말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그냥 생각을 하는 게 더 좋은 하루 되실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이게 조금 애정을 가지고 생각을 하면 많은 일들이 해결이 됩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22년 11월 22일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화요일 운세는요. 또 이제 고삐가 풀리고 내 맘대로 하고 싶은 날이고, 또 기본적으로 이런저런 이 판단도 서는 날인데 이 운명적으로 모든 것들이 진행되실 수 있는 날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내 맘대로 해도 내 맘대로가 아니고 난 기준이 명확하기 때문에 고삐가 풀렸다고 해도 고삐가 풀린 게 아닌 거고 또 모든 일을 아주 좋은 방향으로 아주 스무스하게 흘러가는 대로 잘 이끌어 가실 수 있는 날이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 아니구나, 흰색 성향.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 속하시는 분들의 11월 22일 화요일 운세입니다. 조금 이렇게 새로운 걸 확인하고 탐험하고 출장 가거나 여러 군데를 들르시면서 좀 더 받을 복이 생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움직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성취나 내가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일들도 생기고 금전운이나 이런 전반적인 책임감을 느끼시는 거를 잘할 수 있는 그런 날이니까 내가 뭔가 선물 받을 것도 있고, 그러니까 다니시고 좀 더 호기심 가득하게 행동하시는 게 훨씬 좋고요. 정적인 것보단 활발하게 움직이시는 거, 그리고 내가 안 움직여도 뭔가 사람들을 파견 보낸다거나 탐험을 시켜서 더 얻어내실 수 있는 것도 많고, 그러면서 좋은 어떤 성과도 많이 가져오실 수 있는 날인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이고요. 임수계수일주의 11월 22일 화요일 운세입니다. 뭔가 의심도 생기고 하지만 대세의 흐름에, 대중의 흐름에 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 많이 희석이 되실 수 있는데, 그 와중에 또 나름 상처도 입으실 수 있는 거죠. 상처라는 게 이제 나 혼자 마음의 상처? 그러니까 나의 어떤 생각이나 내 어떤 감정이 더 지배적인 것 같아요. 남들이 생각하는 거는 크게 그렇진 않은데 나 혼자 의심하고 왜 저 모두가 날 사랑해주지 않지? 뭐 이런 조금의 어떤 그런 느낌도 있고, 그냥 그냥 흘러가는 대로 두는 건데 그거를 내가 괜히 너무 의미 부여하기 시작하면 나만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 감정 관리만 좀 잘하시면 훨씬 좋은 하루 보내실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 행운이 가득하신 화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